대표적으로 가장 잘못된 방학 스케줄이 뭐겠어요? 예를 들어 아이가 수학을 못해요. 그래서 수학을 되게 어려워하고 하기 싫어해요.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제대로 안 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지난 학기, 지난 학년, 지지난 학년 개념들의 구멍이 많이 생겨 있어요. 그게 누적돼서 이제는 지금 배우는 기본적인 개념이나 쉬운 문제조차 접수가 안 됩니다. 근데 이런 애들한테 계속 막무가내로 선행만 시키고 어려운 문제집부터 들이미는 거, 이거 진짜 최악입니다. 이건요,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애들 보면서 확인한 수학 못하는 애들이 점점 더 수학 못하고 안 하게 되는 대표적인 지름길입니다. 그런 점에서 아이가 자신감이 없는 과목이 있다면요, 그게 학원이든 인강이든 과외든 방법은 뭐든 상관없어요. 제발 이 아이 입장에서 그래도 이건 해볼만 한데 라는 속도와 난이도로 접근할 수 있는 방식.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 당장 선행하기 위해서 앞으로 치고 나가는 방식이 아니라 지금 이 아이 발목을 잡고 있는 그 누적된 공부 구멍을 해소할 수 있는 방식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셔야 됩니다. 학원을 보내신다면요, 최대한 소수 인원으로 이 아이에게 맞는 커리큘럼과 난이도를 제시해 줄 수 있는 방식이 아니라면 이 문제 해결이 불가능합니다. 이런 애들이 수준 상관없이 진도 나가고 선행하는 대형 학원 가잖아요. 진짜 말 그대로 얻는 것 하나 없고 오히려 외상과 트라우마만 더 크게 입고 학원에 전기세 내주다가 방학 끝나는 겁니다. 그러지 않으려면요, 정말 우리 아이의 문제를 명확히 파악하시고 남들이 좋다는 방식이 아니라 진짜 내 아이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효과가 있는 곳에 시간과 돈을 쓰셔야 합니다.